반갑습니다. 초튜터 오종현입니다. 오늘은 맥북 에어 단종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뇌피셜이고요. 어, 제가 M two 맥북 에어가 나와서 애플 공홈에 M one 맥북 에어 관련돼서 몇 가지 변화들을 좀 이야기를 했더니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시고 또 궁금해하시는 내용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 관심 있어 하는, 예전보다 더 관심 있어 하는 M one 맥북 에어 단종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결론은 M one을 탑재한 맥이나 아이패드가 안 나오면 단종됩니다. 이거 당연한 얘기 아냐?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M one이 아직 현역이라는 것과, 그리고 M one이 온전한 M one도 있지만 흠집이 난 M one도 있다. 그리고 흠집 M one은 오로지 M one 맥북 에어에만 탑재된다. 그래서 맥과 아이맥에 온전한 M one이 탑재되는 게 중단이 되면 흠집 M one도 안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단종이 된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하나씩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M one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온전한 M one, 또 하나는 흠집이 난 M one입니다. 어, 온전한 M one은 씨피유가 여덟 개, 지피유가 여덟 개가 탑재되어 있는 게 온전한 M one입니다. 처음에는 디자인이 바뀌지 않은 채 맥북 에어, 맥북 프로 십삼 인치, 맥 미니에 탑재되었다가 디자인이 바뀐 M one 아이맥 이십사 인치, 그리고 아이패드에도 진출해서 아이패드 프로와 최근 아이패드 에어에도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M two가 나오면서 M one 맥북 에어와 M one 맥북 프로가 사라졌죠. 그러면 여기서 잠깐, 어? M one 맥북 에어 아직 팔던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요런 분들은 맞습니다. 지금 M one 맥북 에어 팔고 있는데 가만히 보면 온전한 M one이 아니라 지피유 하나가 빠가난 씨피유 여덟 개와 지피유 일곱 개를 탑재한, 어, 흠집 M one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M two 맥북 에어와 M two 맥북 프로 십삼 인치가 출시되면서 기존의 그 자리를 대체하고 있던 M one 맥북 에어와 M one 맥북 프로 십삼 인치가 날아갔습니다. 애플 공홈에서는 더 이상 구매하지 못해요. 하지만 지피유가 일곱 개인 맥북 에어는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흠집 M one은 왜 생기는 걸까? 우리가 M one 칩을 만드는데 그 중에 불량품이 꽤 많이 나옵니다. 들리는 소문으로는 열 개 만들면 한 세 개, 네 개는 불량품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인데요. 그 중에서도 너무 빠가난 건 쓸 수 없지만, 아, 지피유 한 개 정도 빠가난 거는 어떻게 써볼 수 없을까? 라고 해서 나온 게 바로 이 흠집 M one입니다. 참고로 이 빠가난 칩을 쓰는 것도, 아, 이게 반도체 전문가의 이야기들을 제가 찾아봤더니 어, 굉장한 기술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설계상 빠가날 것도 염두에 두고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어쨌거나 M one 맥북 미니와 아이맥과 아이패드 프로와 아이패드 에어 요런 제품들 때문에 M one은 계속 만드는데 빠가나는 M1 칩은 계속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럼 이 빠가난 M1 칩을 그냥 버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빠가난 M1 칩을 모아서, 그리고 기존부터 안정성을 이미 확보받았던 맥북 에어 폼 팩터에 그냥 박아 넣어서 나온 게 바로 흠집 엠원입니다. 그리고 흠집 엠원을 탑재한 맥북 에어를 단종하지 않아도 되는 게 어차피 겹치는 게 없습니다. M2 맥북 에어와 지금 맥북 에어는 성능차가 꽤 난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심지어 지피유가 일곱 개니까 성능차는 더 나겠죠. 그리고 현역으로 뛰고 있는 엠원들 중에 포지션이 겹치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흠집이 난 빠가가 난 엠원을 탑재시킨 다음에 비교적 저렴하게 판매를 하자. 약간 아이폰으로 치면은 아이폰 에스이 버전이다, 뭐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M1 탑재 제품들 패턴을 봤을 때 가벼운 제품부터 엠원을 탑재하고 이제 전문가 영역으로 갈수록 M1 프로, M1 맥스 이렇게 탑재할 때쯤 돼서 이제 엠원을 아이맥에도 박고 아이패드 프로에도 박고 아이패드 에어에도 박고 이렇게 박잖아요. M2 역시도 처음에는 맥북 에어, 맥북 프로 십삼 인치에 박았다가 이제 M2 프로, M2 맥스가 나올 때쯤 되면 M2 역시도 아이맥에도 박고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에어에도 점점 박지 않을까. 요 타이밍상 최소 일 년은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최근 반도체 부족 문제로 일 년이 좀 더 걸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M1 맥북 에어, 아, 흠집난 엠원을 탑재한 맥북 에어는 수명이 최소 일 년 이상은 갈 것이다. 그리고 엠투도 종류가 두 가지거든요. 씨피유는 여덟 개, 여덟 개 똑같지만 지피유가 여덟 개냐 지피유가 열 개냐에 따라서 가격이 사십만 원 차이가 납니다. 자, 여기에서 이 지피유 여덟 개가 빠가난 엠원처럼 혹시 얘도 빠가가 나서 여덟 개인가? 아니면 의도적으로 여덟 개를 만들었냐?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 한번 알려주시고요. 만약에 얘가 빠가난 M2 칩이라면 흠집난 M1 맥북 에어의 다음 버전은 흠집난 M2 맥북 에어가 되지 않을까, 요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다만 흠집난 M1 맥북 에어는 구린가, 지피유가 하나 빠가난 게 구린가, 여기에 대해서는 단언컨대 최고의 가성비 노트북입니다. 성능이 괜찮아요. 저도 깡통 맥북 에어를 쓰고 있는데 지피유 하나 없다고 성능이 크게 떨어진다거나 불편하다거나 이런 거 거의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지피유 같은 경우에는 빡세게 영상으로 뭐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불편할 수 있지만 뭐 인터넷 서핑하고 간단한 동영상 편집하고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애플 아케이드에서 게임 좀 하고 이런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환율 때문에 공홈에서는 십만 원 정도 올렸기 때문에 재고가 떨어지기 전에 쿠팡에서 저렴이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만약에 깡통 맥북 에어로 불편할 정도로 영상 편집을 하신다 라고 한다면 그냥 맥북 프로 십사 인치로 가시는 게 어떨까, 뭐 그런 생각해 봅니다. 기본적으로 맥북 에어는 펜이 없기 때문에 어, 빡센 작업을 하는 게 태생적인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뭐 좀 작업만 하면 펜이 돈다 이런 분들은 어, 맥북 에어보다는 맥북 프로, 특히 맥북 프로 십삼 인치보다는 맥북 프로 십사 인치 이쪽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리합니다. 맥북 에어 언제 단종될까? 자, 앞에 한 문장이 빠졌죠. 지피유 하나가 빠가난 흠집난 M1 맥북 에어는 언제 단종될까? 온전한 M1 탑재 제품이 안 나오면 단종될 거야. 대략 일 년 정도는 계속 빠가난 M1 맥북 에어가 출시될 것 같다. 왜냐하면 온전한 엠원은 생산할 때마다 불량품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흠집난 엠원은 이렇게 일 년 후에 생산이 안 되면 이제 흠집난 엠투를 탑재하고 그리고 폼 팩터는 유지된 채 최고의 가성비 제품으로 계속 출시될 수 있겠다라는 예상까지 한번 해봅니다. 어, 제 뇌피셜이 얼마나 맞을지 한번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